주말 사이에 그리고 이제 그 대장동 사건 1심 재판이 그 김만배하고 유동규 등의 징역 뭐 8년씩 나왔다 중형을 상당히 중형을 선고했는데 그게 10월 31일이었거든요.
예. 예. 예, 예.
1일이었는데 이게 항소 기간이 일주일이거든요. 선고 결과로부터 일주일이니까 7일 밤 12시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금요일 자정이었던 거죠. 근데 이때까지 이 시간까지 검찰에서 항소장을 제출하지 않아 가지고 항소 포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주말에 이 문제로 좀 떠들썩했는데
예.
향후 이 논란들이 바로 뭐 가라앉다기보다는 상당히 논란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겠다 싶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지금?
저게 사실 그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최측근이었던 정진상 예, 당대표 정무실장이었나요?
네. 네.
정진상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에 당선이 됐기 때문에 현직 대통령은 내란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소추를 당하지 않는다는 그 헌법 84조 규정에 의해서 당연히 재판도 중지된다는 게 대다수 법률 전문가들의 의견이고, 뭐 담당 재판부도 그런 취지를 반영을 해가지고 이제 재판을 중지시켰고, 그렇지만은 어쨌든 이제 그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은 재판이 진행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현직 대통령과 대통령의 최측근의 재판과 연계돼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논란이 되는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 부분에 지금 영향을 미치는 그런 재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그 이 항소, 이재명 대통령이 두 달 전인가요? 검찰이 너무 항소를 남발한다.
남발 그렇죠.
기계적으로 항소를 한다.
네.
뭐 무죄 나면은 무조건 항소를 한다.
그러니까 되지도 않는 사건으로 기소.
그렇죠. 예.
이게 무죄가 나면 뭐 기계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기계적으로 항소하고 상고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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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얘기를 했었죠.
예.
네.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지금 그 대장동 사건을 수사하고 이제 또 그 공판에 이제 관여하는 공소유지 검사들은 항소해야 된다. 왜냐하면 일부 무죄가 났고, 일부 그 피의자들에 대해서는 검찰이 구형한 것보다 낮은 형량이 나왔다. 이런 이유로 항소를 해야 한다라고 해서 서울중앙지검장 결재까지 받은 상황이었는데 대검과 협의 과정에서 항소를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났다라는 거죠.
네.
났는 거고, 그래서 지금 검사들이 반발을 하고 있다는 건데, 거기에 지금 그 주동자라고 그럴까요? 그 반발?
네.
주동자가 바로 그 강백신.
네.
지금 뭐 대구 고검에 가 있던데 대장동 수사를 주도했던, 그리고 이 보니까 뭐 윤석열 검찰에서 온갖 그런 그 윤석열의 구미에 맞는 그런 뭐 조작 수사 이런 것들을 뭐 앞장서 왔던 친구더라고요.
검사. 네, 네. 네. 근데 그 윤석열 그러니까 그 네, 대표적으로 이제
네? 뉴스버스도 당하지 않았나요? 그 친구한테? 예.
대선 과정에서 그러니까 이제 지난 대선 과정이죠.
예.
지난 대선 과정에서 윤석열이 부산저축은행 대장동 대출을 해줬던 대장동 사업자들한테 대출을 해준 부산저축은행의 그 대출 과정 수사를
예. 예. 그렇죠. 예.
하지 않았다, 은폐했다.
예. 예.
그래서 지난 대선 과정에서 윤석열 검증 의혹 차원에서 부산저축은행 비리 사건 당시 대장동 대출을 은폐했다는 의혹을 제기를 지난 대선 과정에서 저희 뉴스버스도 하고 경향신문도 하고 몇 군데가 했거든요.
예. 예.
이후에 이제 그 뉴스타파가 따라오면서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그 언론들을 상대로 윤석열의 명예훼손이다 해가지고 대치기 엎어치기 수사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 엎어치기 수사를 할 때 검사가 이 주임 검사가 아마 강백신 검사가 이걸 맡은 거 아닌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단순히 지금 그 요 사건의 이제 1심 재판 결과 일부 무죄가 났고 5명의 피의자들에 대해서
네.
일부는 검찰 구형량보다 낮게 선고된 거. 그래서 뭐 대검 액위에 따르면은 항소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항소할 수도 있고 항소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러면은 대검 액위에 따르면 항소할 수도 있는 거였는데 왜 항소를 포기했냐.
네.
이게 법무부 대통령실의 압력 때문이 아니냐라고 지금 강백신 검사를 비롯한 윤석열 검찰의 검사들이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그거만 딱 떼놓고 보면은 뭐 일부 일리가 있을 수도 있네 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사건의 애초에 출발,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어떻게든 당시 이제 이재명 그 후보를 엮으려고 했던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보면 이거는 굉장히 무리한 수사였고 무리한 기소였다.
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상당히 좀 판단이 좀 저는 어려워 보여요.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지금 정치적 입장에서는 굉장히 싸우자는 한쪽에서는 방탄이다.
예. 예.
야당 쪽에서는 지금 방탄이다 그러고 한쪽에서는 오히려 지금 항명이다.
예.
아까 얘기했던 조작된 기소에 대해서 이걸 정상화시키려고 하는 거고, 그런데 검찰이 오히려 아까 얘기했던 윤석열 검찰이 항명으로 나오고 있다.
예. 예. 예.
뭐 이런 어떤 그 정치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좀 그렇습니다. 이게 좀 조금 저는 판단을 유보하는 게 뭐냐면
예.
일단은 그 대장동 사건 자체가 정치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예.
네. 왜냐하면 대장동 사건 자체가 아까 거슬러 올라가면 지난 대선에서 저희가 뉴스버스에서 보도한 고발 사주가 보도가 나온 다음에 대장동 사건이 이게 커졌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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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부 조선일보나
예.
조선일보가 키운 거죠. 고발 사주에 이 고발 사주로 윤석열이 불리한 입장에 처하니까 이 대장동 사건을 키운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대장동 사건 수사가 시작이 됐는데 일단은 실체는 있잖아요.
예.
민간업자들이 돈을 뭐 7천억씩 이렇게 번 건 배를 불린 건 민간업자들의 배를 불린 건 맞잖아요. 지금 그 실체가 있는 상황인데 저기서 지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재판은 민간업자들과 유동규의 재판이 하나가 있고 같은 사건인데 거기서 뇌물을 받았다는 정진상 실장과 김용, 정진상 실장 재판이 하나 있고 그리고 김용 재판이 하나 있고 그리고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재판이 하나 있고 또 아까 얘기했던 재판이 중지된 이재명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하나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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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전부 이 재판들이 다 같은 재판이잖아요, 결국은.
예.
네. 근데 우선 제일 먼저 나온 게 이제 대장동 어떤 실체와 관련된 부분에서 처음 나온 사건이잖아요.
예.
근데 저기서 이재명 대통령과 연관성은 지난번 1심 판결문 보면 딱 뭐에서 직접적으로 연관된 거를 나온 어떤 재판에서 제시된 건 없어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일부 무죄가 나온 부분이 있잖아요. 특정경제가중처벌법상 배임죄라든가 그리고 이해유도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부 무죄가 나왔는데 이 무죄 부분을 이제 다툴 수가 없게 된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실체 파악이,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 자체가 정치 사건으로 됐고 실체는 있다. 민간업자들의 어떤 개발 비리가 분명히 이런 실체는 있는데 이 개발 비리가 소위 말하면 이재명 대통령과 연관이 돼 있느냐 안 돼 있느냐 이게 이제 그잖아요. 근데 과거 정권 윤석열 정권에서 이걸 이재명 대통령을 엮어내기 위해서 수사를 했다. 이게 지금 이제 여당의 주장이고 반면에 야당은 권력형 비리다라고 해서 권력형 비리인데 방탄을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조금 실체관계를 좀 보고 판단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데 최근에 그 정진상 실장 재판에서 남욱 변호사가 진술을 좀 검찰의 어떤 회유, 협박당한 진술을 했어요.
저는 이게 정치적 사건이라는 거 거기에 동의를 하고 예, 어떻게 보면은 그냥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지나갈 수 있는 지자체의 한 개발 사업, 지자체와 민간이 같이 공공개발, 공공 부분과 민간 부분이 같이 해서 하는 이제 하나의 개발 사업으로 넘어갈 수 있었던 건데, 결국은 이재명이라고 하는 야당의 유력 정치인이 시장 시절에 관여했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까지 검찰이 이제 대대적인 그런 수사에 나섰던 거다. 제 이제 친구 중에서도 시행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게 처음에 기획할 때는 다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해서 기획을 해요. 당연히 이게 뭐 아파트 개발 사업 같은 경우 수천억의 자금이 이제 투입이 되는 사업이니까 처음에 개발 계획을 세울 때는 당연히 뭐 다 성공해가지고 몇천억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은 부동산 경기라는 게 사이클이 있잖아요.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거의 절반 정도는 사실 실패해요.
네.
네, 절반 정도는 성공을 하고. 그런데 대장동 사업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은 이게 이재명 시장이 김만배 민간 업자들하고 같이 공공과 민간이 결합한 방식으로 하기 전에만 해도 새누리당이 장악하고 있던 성남시 의회에서 100% 민간 개발로 하려고 그렇게 추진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재명 시장이 아니 민간이 100% 하게 되면 어쨌든 수익을 100% 민간이 가져가니까 공공과 같이 결합하는 형식으로 하자고 해가지고 해서 어쨌든 성남시에 5천억 정도의 그 공원이라든가 터널이라든가 개발 이익의 일부를 성남시가 갖게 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대장동 사업자들이 돈을 벌게 된 거는 이 사업 시행되고 3, 4년 뒤에 분양할 시점에 그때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면서 예상보다 큰 개발 이익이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런데 그거를 검찰에서는 땡겨가지고 뭐 아니 그거를 누가 예상을 하고 그렇게 합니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당시에 어쨌든 지지난 대선 전에 불거졌을 때 정진상하고 그 유동규하고 뇌물 받은 건 사실 아닙니까? 그러면은 돈이 오간 그런 뇌물 사건으로 거기서 증거가 확보된 부분만 가지고 깔끔하게 수사해가지고 정리를 했어야 될 거를 윤석열 정부 내내 유동규라든가 뭐 남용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진술에 의존한, 순전히 증거가 없이 진술에 의존한 그 사람들을 또 회유했다라는 그런 그 나중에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정진상 실장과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도 지금 다 무죄를 다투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아까 이제 뇌물이라고 그랬는데 그 이제 아까 그 얘기했던 그 남욱 변호사가 최근 정진상 실장 변호사 정진상 실장 그 재판에서 검찰 회유 협박해가지고 자기가 그런 진술들 2억 4천만 원인가 뇌물 주고 뭐 했다.
네.
근데 자기는 사실 그 돈이 유동규한테 유동규가 어디에 썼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그 돈을 유동규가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런 거 아니야라고 이렇게 회유 협박하고 진술을 몰아갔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몰아가는 바람에 자기도 그냥 동조하듯이 됐다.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실제 그건 아니었다라는 식의 진술을 지금 정진상 실장 재판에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것조차도 그 정진상 실장이나 김용 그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재판조차도 지금 다 굉장히 지금 만들어진 사건이다. 이런 쪽에 또 주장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판을 정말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기류가 조금씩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하여튼 윤석열 정권에서 윤석열 검찰들이 해온 폐악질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거 보면 굉장히 이 사건을 이렇게 짜맞추기를 진짜 합니다. 짜맞추기 해가지고 시간대별로 이렇게 자기들 선택적으로 유리한 것만 딱 시간적으로 배열한 다음에 거기에 소설을 써가지고 짜맞추는 게 지금 이제 검찰의 짜맞추기 수사의 전형인데, 사실 이 수사에 대해 대장동 수사도 그렇게 진행됐을까 개연성이 저는 크다고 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실체는 일단 뭐 대장동 개발 그 업자들이 일단은 실형을 받았잖아요. 예. 실형을 받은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부분들 이제 그 뭐랄까요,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이게 이제 배임죄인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무죄가 났는데 이게 사실 이제 무죄 부분을 항소를 못 다툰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 재판은 이재명 재판에서, 정진상 실장이나 김용 재판은 그 각각의 재판에서 이제 진위를 가려야 되는 거죠. 사실은 이 재판에서는 이제 항소심에서 그 부분은 떼놓고 판단을 하게 되겠죠.
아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정진상, 이재명 대통령 재판에서 이 항소를 안 함으로써 그 재판이 좀 유리해졌다, 유리해진 측면이 있다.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지만 각각의 재판은 또 독립적으로 가기 때문에 예, 예.
지금 예, 예, 예. 그렇죠. 예. 아니, 당연히 독립적인 재판이지만은 똑같은 사건에 똑같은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어쨌든 다른 재판부에서 판단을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보이는 거고.
그렇죠.
근데 좀 재미있는 게 사실 이 사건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검찰에 유리한 진술을 해준 게 유동규잖아요.
네.
유동규는 마치 자기 윗선에 지시를 받아가지고 자기가 한 것처럼 계속 그렇게 주장을 해왔고, 그래서 이 유동규는 자기는 좀 낮은 형을 받을 거다. 내가 검찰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도 떠들었던 모양인데 이번에 검찰 구형보다 형량이 더 나왔잖아요.
네. 더 나왔죠.
예?
네. 이제 그런 부분이 아까 형량이 더 구형량보다 형량이 더 나왔고 했기 때문에 그 항소를 하지 않은 사유 중에 하나도 이제 그런 부분이 들어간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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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검찰도 좀 이렇게 충격을 받았고 유동규가 특히 충격을 많이 받았다.
예. 네.
그래서 지금 유동규를 제외한 나머지 뭐 김만배나 그 남용 변호사나 뭐 정영학 회계사나 이런 사람들은 어쨌든 검찰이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자기네들을 압박하고 회유하고 그래서 이게 몰아간 사건이다. 근데 이제 유동규조차도 검찰에 협조해야 될 이유가 없어졌다는 거죠.
네.
그래서 상당한 좀 이 충격을 받고 뭐 이 유동규조차도 이제 자기가 왜 그렇게 적극적으로 검찰에 협조하면서 이렇게 했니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아니 이제 나오겠죠. 아까 얘기한 대로 나오죠. 나오겠죠.
예.
강백신이 유동규를 하여튼 유동규가 그 혜택 검찰에서 혜택 받은 부분들이 특혜를 받은 부분들이 다 드러날 수 있는 거죠.
예. 예.
특혜와 진술을 교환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예예예예. 예. 예.
그래서 유동규가 이제 유동규 입장에서는 배신당한 기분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유동규가 그 진술을 바꿀 가능성도 있는 거죠.
예예예예예.
내가 윤석열 검찰한테 당했다.
예.
사실은 이렇다.
예.
라고 얘기하고 나올 수도 있죠. 네. 이 재판은 좀 지켜봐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또 1심까지 오는데 4년이 걸렸는데 이게 2심 가는 것도 2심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한 최소 2년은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진짜 하여튼 이제 판결문 이게 제가 판결문을 뭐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하지는 못했고 여러 기사를 읽어봤는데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법리 적용이 어렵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개발 이익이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
네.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값이 급등하면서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개발 이익이 만들어진 거고 그걸 설계할 시점에 성남시 입장에서는 그게 무슨 3천억 이익이 날지 5천억 이익이 날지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근데 최대한 하여튼 이 성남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자기는 확보를 하면서 민간하고 이제 이익을 나눠 갖는 그런 구조를 만든 거죠.
네.
그래서 그거를 이번 재판에서도 그거를 손해 산정이 쉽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네.
성남시에 미칠 그 손실액을 검찰은 7,800억이라고 주장하지만은 그건 결과론적인 이야기일 뿐인 거고 그거를 진짜 손실로 이렇게 성남시에 미친 손실로 한다라고 하는 게 산정이 어렵다라고 1심 재판부에서 판단을 했는데
일단 저 재판들을 좀 더 지켜보고요.
예.
그리고 저 추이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한쪽에서는 지금 이거를 이제 그 검찰을 상설특검해야 된다는 주장이 있고 또 하나는 국정조사를 해야 된다.
예. 예.
또 여야가 이렇게 맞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상당 부분 이게 논란들이 꽤 될 것 같아요.
예.
검찰 내부에서도 당장 지금 노만석 대행은 이 항소 포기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장과 협의하에 내가 내 책임하에 결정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반면에 그 입장을 내자마자 어제죠. 그 입장을 내자마자 그 서울중앙지검장은 서울중앙지검과 대검의 의견이 달랐다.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의 의견을 관철시키지 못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 따른 사표를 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일부 아까 얘기했던 그 강백신 수사검사를 포함해가지고 일부 검찰들이 지금 반발이 이어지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검찰 내부에서도 지금 상당히 후폭풍이 불고 있는데 이게 이 사안들을 조금 더 지켜보고 오늘 좀 더 지켜보고 또 내일 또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하여튼 이 여론 동향에 따라서는 검찰이 사실 그 윤석열 정부에서 뭐 끽소리 못하고 윤석열 의도대로 움직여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김건희 무혐의 처분하고.
아까 그렇죠.
예.
아까 이제 저희 그 썸네일도 그렇게 돼 있었고 그랬지만 윤석열 구속 취소나 금방 얘기했던 그 김건희 무혐의 당시만 해도 <laughs> 검찰이 전날 찍소리 못 하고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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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렇죠.
예.
그랬기 때문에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라고 하는 도도한 검찰 개혁의 흐름에 대해서 아무 말 못하고 따라온 거거든요, 지금까지. 내심은 뭐 그게 좋아서 그랬겠습니까, 걔네들이? 그런데 이거 가지고 지금 건수를 잡은 거예요. 건수를 잡았고, 여론의 동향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저는 검사들이 상당히 조직적으로 검찰 개혁에 반발하는 그런 무기로 저거를 활용하려고 할 거다.
그러면 이제 무기로 하려면 이제 지금 하나의 어떤 그 빌미를 잡긴 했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그 다음에 그러면 검찰 내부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뭐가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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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지금 뭐, 노만석 대행하고 지금 정성호 법무부 장관 물러가라, 사퇴해라, 이런 요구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여론, 네,
저게 직접적으로 이제 이재명 정권을 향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대통령실을 겨냥해가지고 거기서 압력 넣은 거 아니냐라고 이전처럼 전면전으로 이제 가고 계속 검사들 긁어 모아가지고 하면서 검찰 개혁의 어떤 정당성까지 훼손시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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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네. 그래서 이제 이 사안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추이도 좀 지켜봐야 하고,
예, 예.
그래서 추이를 좀 더 지켜보면서 추가로 이렇게 나오는 소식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